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사 주년 기념 라이브 방송 사 분 정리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고딕 아바타. 고딕 아바타를 십일월 구일 수요일에 귀속 버전으로 한 개씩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아바타, 탈 것, 펫 모두 지급하며 탈 것과 펫의 경우에는 새로운 버전이 추가된다고도 하네요. 허나 벽지의 경우는 따로 언급이 없었습니다. 플레체. 조금은 루즈하거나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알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아만의 스토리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하는 부분을 이해해달라고 하며 이후 아만을 만나게 되는 건 볼다이크 이후가 될 거라고 합니다. 밸런스 패치. 최근 있었던 테섭을 진행하고 본섭을 적용한 뒤 다시 후속 패치를 진행한 것은 실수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후엔 이런 일이 없도록 할 것이며 다음 테섭 오픈 시 운영 방식을 바꾸겠다고 하네요. 다만 어떻게 바꿀 것인지는 자세히 말해주지는 않았습니다. 골드값, 크릿값, 쌀값. 불법적인 다계정은 제재 중이라고 합니다. 내부 지표를 봤을 때 불법적이지 않은 다계정이 게임 경제에 끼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고도 했는데요. 다만 지표랑 상관없이 이러한 플레이가 게임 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도 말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지표와 개선점에 대해선 추후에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일리아칸, 히든 에스더 시스템과 같은 새로운 에스더 시스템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난이도의 경우 아브 하드 이후로 욕을 많이 먹어서 과하지 않게 제작했고 앞으로의 레이드도 이렇게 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카멘은 어렵게 만들겠답니다. 상위 컨텐츠 보상. 반복되는 성장 방식으로 인해 지루함을 느끼는 것 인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새로운 파밍 방식을 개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자세한 건 역시 나중에 얘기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파밍 방식이 사 티어는 아니라고 합니다. 여자 버서커, 볼다이크, 카멘, 로아온에서 상세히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가르가디스. 신규 가디언 가르가디스는 이미 조립이 완료되었고 내부적으로 재밌다는 평이 많다고 합니다. 현재 출시 시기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하네요. 애정 호감도 로아온에서 얘기하겠다고 합니다. 슈샤이어 체형 보정, 이 역시 로아온에서 자세한 일정 얘기하겠다고 합니다. 사 주년 이벤트. 기원의 섬이라는 새로운 섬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화살을 무기로 한 쿼터뷰 미니게임이 나오고 여기서 획득하는 사 주년 코인으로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섬은 상시 열리는 게 아니라 이벤트 기간에만 열리는 섬으로 기획했다고 하네요. 사 주년 아바타, 펫, 탈 것, 그리고 새로운 모코콩 이모티콘 팩. 아바타 제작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사 주년 의상과 무기, 트리시온 벽지, 사 주년 기념 머리띠 모두 쿠폰에 담아 십일월 구일 수요일에 제공할 예정이고 추가로 새로운 모코콩 이모티콘 팩도 이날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모전 팩과 탈 것도 공개가 되었으나 쿠폰으로 지급한다고는 확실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작년의 경우 탈 것은 쿠폰으로 바로 지급했고 펫은 출석 이벤트 보상으로 지급했습니다. 위쳐 콜라보. 위쳐 게롤트가 로스트아크 세상으로 와서 진행되는 스토리 퀘스트식의 콜라보를 한다고 합니다. 하얀 늑대의 안식처라는 새로운 섬이 나올 거고 위쳐 음원과 같은 보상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항해 버그. 조만간 수정하겠다고 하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로아온 윈터. 이번 로아온 윈터는 오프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이고 현재 장소 섭외까지 다 완료되었고 일정은 십이월 중이 될 거라고 합니다. 십일월 구일 수요일부터 참가자 모집을 받을 것이고 식사와 함께 즐기다 가길 원한다고 합니다. 전 디렉터 금강선님에 대하여 퇴사는 아니고 쉬면서 건강을 회복 중이라고 합니다. 많이 공개하지 않고 짧게만 방송을 한 이유, 로아온 윈터가 곧 예정이니 그때 많이 공개하려고 많은 부분을 얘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사 주년 라이브에서 얘기했던 내용들이고요. 저는 일단은 딱 드는 생각은 로아온 윈터가 기다려진다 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댓글 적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끝!